이제 남아있는 두 번의 대결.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만은 중요한 대결이 또 두 개 남아있습니다.
네.
기세 잡아, 기세 잡아.
저희 탑세븐에 실세가 나갑니다.
누구 나옵니까?
형들에게 절대 지지 않는 탑세븐의 막내 온탑 박성온.
나와주세요. 박성온.
아, 성훈이네. 와, 아, 성훈이 승률 높아. 성훈이.
예, 초코스팍 나왔어요.
네, 자, 아, 초코스팍 좀 얽혀있는 사람이 있나?
있죠? 있죠?
관계상으로.
네.
많죠? 많죠?
네, 많죠.
그렇죠? 그분일 거예요. 아마 박성온과 절친 관계인 분이고 성온과는 아주 끈끈한 우정과 믿음으로 얽혀있는 분입니다.
어, 어머,
하지만 이분은 떨어지고 성온만 올라갔죠.
예,
트롯 낚시꾼 임찬.
임찬.
가자, 가자. 가자, 낚시하러.
아, 접전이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어, 저희에게 준 정보를 보니까 성온이가 임찬 씨 때문에 미스터 트롯에 출연을 결심을 했다.
네.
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네.
오.
아, 원래 찬이 형이랑 저는 조금 예전부터 조금 친분이 있는 사이였는데 예, 정말 친하게 지냈거든요.
아, 그랬구나.
막 같이 막 놀이공원도 가고 막
네.
네.
오.
따로 이렇게 막 여행을 많이 갔다 왔어요.
어, 아, 나이 차이가 있는데도.
네.
네, 그래서 찬이 형이 미스터트롯 나간다 하니까 저도 따라 지원한 건 맞긴 한데 그래도 제 의지도 있기 때문에 뭐 다라고는 할 수는 없죠.
예. 예. 어. 예.
하지만 충분히 영향을 미쳤다.
네, 맞습니다.
어.
어. 그러면 그때 뽕드림 하고 나서 임찬 형이 떨어졌을 때 기분은 어땠습니까?
어.
그때 정말 약간 정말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좀 슬펐었어요.
어.
슬펐구나.
아.
아.
근데 중요한 건 포기를 안 했다는 게.
예.
네.
포기하고 싶을,
네.
슬플 정도로.
싶을 정도.
네.
예. 자, 누가 이길지. 어떤 곡 준비했습니까? 선곡 확인합니다.
저는 나만의 여인이라는 곡.
아, 설운도 씨.
네.
근데 약간 설운도 선생님 노래하면 아까 졌던데.
성원은?
저는 장민호 선생님이 연리지를 준비했습니다.
예, 연리지.
네.
아, 열리지를.
연리지. 박성온부터 시작합니다.
살아도 같이 살아요. 죽어도 같이 죽어요.
잘한다.
끝내 이렇게 만나게 될걸. 왜 우리 먼 길 돌았나요?
엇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불고 또 불어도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이렇게 한자리에서 있던 우리 힘들면 내게 기대어 눈물을 내게 쏟아요.
어린애가 저렇게
꼭 잡은 두 손은 놓치진 말아요. 우리의 사랑 열리지.
성원아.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저기 선 넘지 말라 그래가지고.
엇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불고 또 불어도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이렇게 한자리에서 있던 우리 힘들면 내게 기대어 눈물을 내게 쏟아요. 꼭 잡은 두 손은 놓치진 말아요. 우리의 사랑 열리지. 꼭 잡은 두 손은 놓치진 말아요. 우리의 사랑 열리지.
노래가 더 늘었어.
자, 박성온 점수 확인합니다.
박성온 제발
박성온 열리지. 자, 백 점 열리나요? 아, 구십육.
오케이, 구십육. 예, 좋습니다.
일단 구십육. 탑세븐 구십육.
자, 준비 들어갑니다. 준비 들어갑니다.
구십육.
구십육. 예, 좋습니다.
일단 구십육.
해볼만, 해볼만해, 해볼만하다.
준비 들어갑니다.
근데 이기도 좀 뭐하지? 어?
일단 잘했고, 일단 성원이 잘했고.
이기도. 어, 어. 어, 성원이는 일단 잘했어.
구십육 점이고.
임찬찬 준비 들어갑니다. 나만의 여인, 나만의 여인 갑니다.
음악 주세요.
으쌰라 으쌰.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인 듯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빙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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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뭐라고요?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매력 있는 여자를 만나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그녀와 함께 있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빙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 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나를 잊고 싶어요.
점수 확인합니다. 임찬 나만의 연인 점수는 임찬 나만의 연인 점수는 구십팔. 임찬이 이겼습니다. 임찬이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겼습니다.
구십팔 대 구십육.
임찬, 임찬, 임찬.
야, 이 점 차. 이 점 차.